네, 안녕하세요. 가인입니다. 어, 벌써 이천십삼 년이 다 지나갔습니다. 어, 그리고 크리스마스도 이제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. 어, 여러분들이 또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이렇게 좋은 선물을 저한테 보내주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직접 와서 제가 확인해보니까 어, 생각보다 너무너무 많아서 어, 이거를 지금 다 일일이 설명을 해드릴 순 없지만 제가 꼭 정말로, 어, 하나하나 다 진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지금, 어, 앨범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일월 안에 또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앨범과 음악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만, 진짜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요. 어, 솔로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또 어, 행복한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모두 모두가 즐거운 크리스마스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크리스마스가 없답니다. 열심히 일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!